여러분 안녕하세요. KBS 9시 뉴스입니다. 2월 14일 수요일 오늘 해달입니다. 어제 고등학교의 입학식을 3월 서울중앙교에서 입학식을 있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날씨 소식입니다. 내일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많은 참고 나고 나 있어요. 그리고 가슴에 그 40번 있어요. 소피아가 있어요. 9시 뉴스 시작됩니다. 정말 추웠어요. 그 학교 다 있어요. 이상은 2026년 2월 14일 수요일 KBS 9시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